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초보자를 위한 모바일 스트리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바일 스트리밍은 구독자가 50명 이상 되면 스트리밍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가 50명 이상 1000명 미만일 경우 구독자 수 더하기 25명으로 시청자 수에 제한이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 이상일 경우엔 시청자 수 제한 없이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이 조건은 한번 변경되었기 때문에 다음에 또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코더 어플을 사용하면 구독자 상관없이 스트리밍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코더 어플은 다음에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한 스트리밍일 경우 안드로이드 5.0 이상, iOS 8 버전 이상의 기기가 필요합니다. 조건을 다 갖추더라도 채널 인증을 완료하여야 스트리밍을 할 수 있습니다. 채널 인증 후 최대 24시간 지나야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그럼 스트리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리밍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채널 인증을 진행합니다. 채널 인증은 간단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밍을 시작하기 위해서 모바일 유튜브 어플을 실행합니다. 어플이 없는 경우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유튜브 화면에서 하단 가운데 있는 플러스 버튼을 실행합니다. 아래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터치하시면 스트리밍 설정창이 나타납니다. 스트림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정창이 나타나면 먼저 스트리밍 제목을 설정한 후 아래 설명 추가란에 간단하게 스트리밍에 대한 설명을 작성합니다. 설명 추가 아래에 있는 공개를 클릭한 후 스트리밍 공개 범위를 설정합니다. 공개를 하면 모든 사람이 검색하고 볼 수 있고 일부 공개를 하면 링크를 알고 있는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시청 연령을 설정합니다. 먼저 필수 항목인 아동용 여부를 체크합니다. 다음 항목에서 방송 시청을 성인들로 제한할 경우에는 예를 선택하시고 제한하지 않을 경우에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고급 설정에 들어가면 채팅을 제한할 수 있고 유료 광고 등이 포함된 경우 체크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유료 광고 등은 초보자의 경우에는 상관없으니 그냥 두시면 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다음을 터치합니다. 화면에 카메라가 활성화되고 3, 2, 1 카운트가 진행된 후 미리 보기 화면이 촬영됩니다.
촬영 후 미리 보기 화면을 확인하신 뒤 업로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우측 상단에 펜 모양의 버튼을 터치하시면 설정창이 나오는데, 설정 수정은 이전 단계에 완료한 스트림 설정을 수정할 수 있고, 미리 보기 화면을 다시 촬영하시거나 기존에 제작하거나 촬영된 이미지를 미리 보기 화면으로 업로드하실 경우에 필요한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스트리밍 모드는 가로, 세로 모드가 있으니 필요하신 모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세로 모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트리밍을 진행하면 먼저 카메라가 활성화되고 화면에 실시간 채팅창이 보입니다. 채팅창을 변경하시려면 아래의 말풍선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신 후 주요 채팅, 실시간 채팅, 없음 중에 선택하셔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없음을 선택하시면 다음과 같이 채팅창이 비활성화됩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카메라 모양의 아이콘은 카메라를 셀카 모드 혹은 후면 카메라 모드로 전환할 수 있고, 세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보기와 같이 화면에 필터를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점 3개의 아이콘을 실행하시면 스트림 중 일부 구간을 하이라이트로 저장할 수 있는 하이라이트 저장, 스트림 링크를 복사 또는 SNS 문자 등으로 전송할 수 있는 공유, 카메라 플래시 on/off 기능과 마이크 음소거 기능이 나타납니다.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트림을 종료하시려면 화면 우측 상단에 X 표시를 터치하시면 스트리밍 종료 안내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스트림이 종료됩니다. 종료 후 결과창에서 스트림 결과를 확인하신 후 완료를 터치하면 됩니다. 스트림이 종료되면 내 동영상에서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고 수정 또는 삭제가 가능합니다. 수정을 실행하시면 영상의 정보를 수정하고 공개, 비공개 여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스트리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유튜브 영상의 방법들을 잘 활용하셔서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